솔직히 왜 이렇게 로스트 아크가 재밌다는 건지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특별히 뭐가 재미있나? 내장은 한... 왜 그렇게 열심히 하고? 이십이 강 가서 십육 층 가는 거 쉽게 보여주자. 아니 뭐 시간을 들이게 되나? 나 백 퍼센트 막 아바타 사고 이백오십 마일리지짜리 사고 마음에 들어. 프레스티지 펫을 사고 귀엽죠? 그렇게 열심히 로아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유화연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릴카입니다. 이제 쉬기 시작하면서 했던 게임이 동물의 숲, 롤토체스, 그리고 로스트아크입니다. 로스트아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자면서도 레이드 도는 사람이 있나요? 네, 그게 접니다. 그 릴카의 로스트아크는 어떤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 본캐입니다. 짜잔. <laughs> 이거 세력회도 해야 되는데 어, 할 게 너무 많은데? 어, 일단 그리고 최대한 눈에 안 띄게 해야 되고. 어? 뭐야 왜 이래. 어, 취, 어, 나 죽겠는데? 얘 개셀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수서가 뭐가 좋다? 이동기가 좋다. 아, 안 돼. 아무도 안 도와줄 텐데. 그래! 우리 친구들 있어 이제! 어, 전 죽지 않았다는데 이제 좀 안 죽은 거 좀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저희 집으로 다시 왔어요. 옷 같은 경우도 제가 가장 많이 입는 게 이거 진짜 많이 입고, 최근에 많이 입는 룩으로는 이거가 이제 어두운 데 가야 빛을 발하는 게 이백오십 마일짜리고, 이거 진짜 많이 입긴 했어요. 이게 진짜 간단하고 비싸지도 않은 옷인데 돌돌서 날개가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옷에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 서머너 옷은 이걸 제일 좋아해요. 예뻐. 저 요즘 블랙 스타일도 좀 좋아가지고 여기 검은 날개가 나와야 돼요. 듣고 있나요? 다음 카양겔에서는 검은색이 나올 거라 전 굳게 믿고 있어요. 이번에 나온 옷에는 이, 이 모자도 잘 어울려서 샀어요. 겁나 비쌌어요. 육만 골드였어. 몰라, 예쁘니까. <laughs> 마롱냥이가 민용이 느낌? 어, 이거 한번 해볼까? 너는 그렇게 가볍지가 않구나, 민용아. 민용아? 한 번만 앞에 봐볼래? 한 번만, 한, 아, 아! 네. 보여드려. 아, 그리고 요거 약간 제가 거의 쿨 톤만 입고 막 그러긴 했는데, 에, 이 룩도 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제가 뭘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카드팩을 사놓고 이걸 안 까고 차놨습니다. 제 세고빗이 팔각도 좀 힘들게 만들었는데, 자, 니나브, 바운투르, 카단, 실리안, 카멘. 아마 비아키스가 좀 안 나와서 이쪽 친구들도 많이 나오면 좋겠고. 자, 갑시다. 전체 카드팩부터 갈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 안 해요. 전 좀 카메라 원래 이래? 아, 한, 한 장이라도 나오면 진짜 원래 이런 거니까요. 자, 전이팩은 설마 뭐 희귀 열 개 이렇게만 안 뜨면 그래도 나 이렇게 한 장, 한 장 나왔어. 후! 세 개. 아, 충분해, 충분해. 주분 됐어. 전설 카드팩 열네 장. 그러면 여기서 심연으로 깔게요. 난 남바절 아직 필요 없으니까. 대절망이야. 한 장씩 조금, 네 장은 한, 와! 가! 오! 와우! 오, 카멘 진짜 좋은 거거든요. 처음 좋았고, 두 번째 좋은 영양분이 될 거예요. 아, 그냥 일리아칸 좋아요. 오, 쿠크 좋아. 암구빛. 좀 실리안 너무 좋지. 쿠크세이 그래도 다 유효, 다 유효. 아, 실리안. 두구두구두구 한 번에 두 개 간다. 오늘 카멘 카드가 두 장 나왔어. 대박 사건. 와, 카멘 이각이 가능해졌어. 좋아요. 오늘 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강화 십육 층에 도달하는 걸 찍는 게 제 목표인데, 여러분 놀랍겠지만 환류 타대를 왜 읽었냐. 원한 읽는 게 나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색깔을 맞추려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아, 알록달록하고 너무 예뻐져서, 참고로 제 스킬 트리 저는 불을 채용을 안 해요. 이유? 쿨 톤이 아니니까. 제가 쿨 톤 환류예요. 쿨 톤 환류. 각설하고 자 갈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케이. 괜찮아, 익숙하니까. 이십이 강 가서 십육 층 가는 거 쉽게 보여주자. 노, 노래 지금 편집자님이 튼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어, 굉장히 웅장하네요. 저기요? 오 점 팔 퍼센트. 괜찮아, 괜찮아. 아무렇지 않아. 이거 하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한 번 누를 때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드는데도, 아, 난 왜 이십이 강이 이렇게 힘들지? 이십일 강은 좀 쉽게들 가던데. 아, 이게 나야. 아, 여러분 너무 쉽죠? 해자예요. 네, 로스트아크가 이렇게 강화가 너무나 해자여가지고. 네. 이렇게 십육 층! 어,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짜자잔! 모코코! 제가 오늘 모코코 백 퍼센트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코코 줍는 걸 솔직히 좋아해요. 근데 보상이 진짜 별로긴 해. 네, 뭐. <laughs> 모코코를 주울 때는 신성한 모코코록으로 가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신성한 나의 모코코 백 퍼센트의 길을 향해 가고 있어요. 지금까지 모코코를 줍느라고 아크라시아를 헤맸던 모험들이 주마등처럼 눈앞을 지나갑니다. 하나, 둘, 셋. 나의 모코코 천삼백이 개. 섬, 마을, 사냥터, 던전까지 저는 모코코를 열심히 주웠어요. 이렇게 하는 건가? 와! 여러분, 감동적인 순간이 안 보여. 아, 보, 보이고 싶어. 아, 어? 백 퍼센트! 나 백 퍼센트! 저희 마지막 모코코와 함께 저희 마지막 모코코까지. 부캐로는 증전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증전 전 소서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서머너로 해요. 스트라이크 좀 빡셀 것 같은데. 음. 아, 빨리 죽여봐, 죽여봐. 오케이. 일단 스트라이커가 저만 보거든요. 와, 일 대일이야. 내 스커랑 개빡세네, 씨. 와. 아, 씨. 아, 좀, 이거는. 오케이, 죽였다. 얘네 피 없어서 괜찮겠다. 나이스. 죽어! 죽어! 뿅. 네. 가끔 이렇게 조금 고급지게 증전을 즐기곤 하죠. 죽어! 제가 마지막으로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에 마일리지로 나온 이 반짝이는 이 야광 너무 마음에 든단 말이죠. 마음에 들어. 그리고 그 전에 나왔던 마일리지 <laughs> 귀엽죠? 잘 쓰진 않아요, 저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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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결국 저는 민용이를 주로 씁니다. 그게 색감이 또 이게 잘 맞기 때문에. 네, 여러분 이렇게 저는 열심히 쉬면서 게임을 진짜 많이 했고, 이제 다시 생방송 시작할 때도 조용히 솔방에서 게임하는 그런 방송을 또 할 것 같아요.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게임하면서 살자. 다음 영상 때 뵐게요. 안녕.